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김왕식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진정한 사랑, 진정한 희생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이 교단에 섰을 때 학생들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가, 또 이 강의를 듣고 계신 부모님들께서는 진정한 부모의 자식에 대한 사랑은 무엇인가를 여러분들이 익히 알고 있음직한 이야기를 놓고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. 제가 해외 토픽에서 본 것입니다. 서양입니다. 아이가 태어났는데 어렸을 때 얼굴에 사마귀가 나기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점점점 성장하면서 마치 얼굴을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, 짐승도 이런 짐승이 없을 정도로 온통 수백 개 수천 개의 사마귀가 얼굴에 돋아났습니다. 아이가 점점 커가면서 이것이 컴플렉스가 돼서 외출도 하지 못했습니다. 어머니는 늘 그 아이를 안고 눈물로 세월을 보냈습니다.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. 이 강의를 듣고 계신 부모님들 지금부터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제가 과거의 학생을 지도할 때 한 어머니는 아토피 환자의 남매를 두고 있었습니다. 아토피 심한 경우 아마 상상도 못할 것입니다. 마치 거북 등짝처럼 다 일어나고 차마 눈 뜨고 볼 수 없을 정도로 흉측한 몰골이 됩니다. 그 곱고 고운 어린아이의 얼굴들이 그렇게 변해질 때 어머님은 심지어 그 아이를 안고 한강에 빠져 죽고 싶다라고 저에게 이야기까지 하셨습니다. 밤새도록 긁습니다. 손톱에 살같이 묻어나도록 피가 줄줄 흐르도록 긁어도 아이는 또 긁습니다. 그것을 밤새도록 엄마는 안고 하루 이틀이 아니고 몇 년을 지새워야 합니다. 정말 자연치유가 되려면 20대 초중반이 돼야 어느 정도 되는 것을 저는 본 적이 있습니다. 그 아토피만 해도 그런 마음인데 얼굴에 짐승처럼 사마귀가 수천 개 돋아나 있는 것을 본 어머니는 살 수 있었겠습니까? 하루는 결심합니다. 어머니가 하루 종일 얼굴에 사마귀 분장을 합니다. 그리고 아들을 만납니다. 아들은 깜짝 놀라서 엄마에게 엄마 왜 그래요? 라고 했을 때 아들아, 나도 너처럼 이렇게 사마귀가 얼굴에 있단다. 그러니까 너는 이상한 것이 아니야. 저는 요 장면을 보았을 때 가슴으로 울었습니다. 이것이 정말 어머니의 사랑이로구나. 그래서 그 어머니와 아들은 부둥켜 안고 한동안 웁니다. 이 광경을 들은 마을 사람들은 모두 사마귀 분장을 했습니다.
그래서 그 동네에 사마귀 분장을 하지 않은 맨 얼굴, 즉 정상적인 얼굴을 가지고 온 사람들이 오히려 이상하게 보일 정도였습니다. 감동적인 이야기 아닌가요? 이제 이 이야기를 제가 어디에서 보고 학생들에게 이야기했더니 학생들은 두세 번 저에게 서로 다른 이야기를 해주면서 눈물을 흘렸습니다. 아이가 손에 흉터가 너무나 컸던 겁니다. 팔목에. 그래서 반팔로는 아예 가지 못한 거죠. 그것은 바로 라면 국물, 그 뜨거운 국물에 데인 겁니다. 너무나 큰 화상을 입어서 마치 이것을 선천적으로 불구인 것처럼 도저히 내놓고는 갈 수 없을 정도로 여름에도 긴 팔을 입어야 할 수밖에 없는 상태로 그렇게 된 것을 보고 아버지가 거기에 일부러 상처를 내고 나도 이렇게 상처가 있으면 괜찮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소개했습니다. 그것이 사실인지 아닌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이 사마귀에 관한 것은 제가 여기저기서 자료를 보았지만 그 학생이 이야기한 이야기는 사실이 아니어도 저는 상관없습니다. 사실이었다면 정말 놀라운 아버지의 모습이고요. 사실이 아니어도 그와 같은 이야기를 그 학생이 듣고 감동해서 저에게 전달해 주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진정한 사랑의 실천이 무엇인지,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들은 학생들이 변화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. 그리고 얼마 전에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이제 영상이 있죠. 미국 프로야구에 자녀가 암이었죠. 그래서 항암 치료, 방사선 치료 받느라고 머리가 온통 다 빠져 있죠. 그래서 그 자녀의 머리가 다 빠진 것을 아파한 아버지가 삭발했죠. 미 프로야구 작년에 일어난 일입니다. 그랬더니 그 팀에서 모두 다 구단주까지 삭발해서 관객들이 기립박수한 경우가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정도가 부모의 사랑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이제는 말로만 사랑해 사랑해가 아니라 정말 가슴으로 함께 보듬는 사랑, 이것이 희생까지 가는 것 아닐까요? 여러분들이 만약에 교단에 서게 된다면 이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항상 상대방의 입장에서 앞에 두세 가지 예를 든 것처럼 여러분들도 가슴을 열고 학생들을 보듬어 준다면 공교육 현장에서 이야기하는 교사와 학생의 갈등은 영원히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. 이제 학생들이 조금 잘못하면 야단 훈계하기보다는 여러분의 따스한 가슴으로 잘 안아서 그 아이가 감동해서 여러분 가슴팍에 얼굴을 묻고 눈물을 흘리게 하는 교육, 이것이 공교육에서 여러분들이 실천할 수 있는 사도 아닐까요? 여러분 멋진 교사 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